십억 실버타운 지옥 탈출기 십억입니다. 보증금 십억, 월 오백만 원짜리 실버타운. 그 비싼 데를 제가 왜 들어갔냐고요? 남편이 생전에 하던 작은 유통사업 정리하면서 좀 남긴 게 있었거든요. 그 돈으로 조용히 살 생각이었는데 애들이 등 떠밀듯 권하더라고요.
엄마, 노후엔 편안하게 사셔야죠. 제가 자주 갈게요. 가까우니까.
그래서 솔깃했죠. 들어가 보니 실내 수영장, 클래식 감상회, 마사지룸까지. 직원들도 정장 차림에 어머님 하며 깍듯하고 아침마다 조식 주고 오후엔 요가 수업에 미술 프로그램까지. 야, 이거 좀 괜찮은데? 처음엔 솔직히 기분 좋았어요. 근데 그게 딱 일주일을 못 갔습니다. 모이면 맨날
우리 아들이 하버드 교수예요.
입주금 얼마 내셨어요? 구억? 아유, 우리 십이억 냈는데.
이게 대화입니까? 자식 자랑 돈 자랑 올림픽이지. 요즘 인문학이 유행이래요. 그래서 생각했죠. 그래, 나도 이제 인격과 소양을 좀 높여보자. 그래서 인문학 특강에 갔습니다. 수업 내내 머릿속이 맑아지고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기분이었어요. 근데 뒤에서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겠어요?
어머, 옷이 저것밖에 없나? 또 저 브랜드 입었네?
저 브랜드 저렴하지 않아요? 급이 안 맞네? 급이.
순간 머리가 띵! 고개를 돌리니 다들 제 옷차림 헐뜯느라 입이 바쁘더군요. 저는 그저 깔끔해서 좋아하는 옷을 입었을 뿐인데 마치 몇 년째 같은 옷만 입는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당신들 돈 가지고 유치하게 옷값은 높아도 인격은 바닥이야. 그 후로는 밥맛도 없고 운동도 가기 싫고 그냥 방에만 처박혀 있었어요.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방에서 숨만 쉬어도 돈은 나가. 월 오백만 원은 꼬박꼬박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들한테 전화했죠.
그만 나가고 싶어.
엄마, 위약금이 몇 천인데 그냥 좀만 계세요.
그날 밤 불 다 끄고 앉아서 진짜 생각했어요. 나 여기서 죽겠다. 돈 많은 감옥이지 이건. 그래서 이튿날 짐 쌌습니다. 위약금 좋아, 낼게. 지금은요, 십구 평짜리 아파트 하나 얻어서 혼자 살고 있어요. 소박하지만 커피 끓여 마실 수 있고 남 욕 안 하고 웃는 이웃이 있고 자유롭게 고추 말릴 수 있는 베란다가 있어요. 이게 사람 사는 집이죠. 십억짜리 감옥 말고요. 제가 위약금 내고 나온 게 잘한 선택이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